안녕하세요, 뚠배입니다. 오늘 준비한 레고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레고 76211 슈리의 썬버드입니다. 기대도 걱정도 많았던 와칸다 포에버 제품인데요. 극중에서 shuri가 타고 나왔던 멋진 비행선입니다. shuri와 리리, 나키아, 아투마까지 총 4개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바로 박스 오픈! 1번, 2번, 3번 총 3봉지와 팔각형 부품 2개, 스티커 한 장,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그럼 바로 조립 go go! 모두 완성했습니다. 그럼 피규어 먼저 살펴볼게요. 먼저 블랙팬서의 연인 나키아입니다. 고급스러운 초록빛이 감도는 슈트인데요. 본인의 시그니처인 원형 칼날도 들고 있군요. 얼굴은 two face 구성입니다.
다음은 리리 윌리엄스의 아이언 하트 마크 1입니다. 리리 혼자서 개발했다는 설정이어서 아이언맨 슈트라 하기엔 허접합니다. 앞뒤 printing quality는 훌륭합니다. 얼굴은 two face 구성입니다. 다음은 와칸다 공주 shuri입니다. 블랙팬서의 시그니처 컬러인 black and purple이 인상적이네요. 얼굴은 two face 구성입니다. 다음은 아바타의 주인공 네이머의 부하인 아투마입니다. 아바타 레고에 넣어두면 자연스러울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얼굴은 two face 구성입니다. 다음은 sunbird 본체입니다. 생각보다 거대한 사이즈인데요. 와칸다의 첨단 과학기술을 잘 표현해주고 있군요. 조종석에 shuri를 태워줄 수 있습니다. 뒷날개는 세 겹으로 구성되어 볼륨감이 훌륭합니다. 조종석 양쪽으로 stud shooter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팬서 없는 블랙팬서 레고, 레고 76211이었습니다. 그럼 고급 촬영 영상 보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뚠배였습니다.